안녕하세요, 허창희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목소리 내면서 저 영상을 찍는데요. 네, 오늘은 버독이 나온 기념, 그러니까 사이어인 날이라고 해서 3월 18일이 사이어인 날이래요, 일본에. 그래가지고 이 기념으로 버독이 신규 독감축제인 버독이 나왔네요. 네, 일본이랑 동시에 한 것 같은데, 예, 이렇게 나온 김에 어차피 저는 두 번, 2연차를 할 생각이에요. 그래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어차피 5주년 때까지는 거의 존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LR이 아니고서야 그냥 간단히 하고 넘어가야 되겠어요. 그리고 저 손오반, 손오천 저 캐릭터는 이미 있기 때문에 굳이 저는 이제 더 이상 먹지 않아도 됩니다. 일단 돌려보겠습니다. 별로 좋지 않은데? 어? 좋습니다. 오알이다. 메인 캐릭터가 나오겠네요. 근데 뭔가 조금 그렇긴 하네요. 설마 이거 가지고 오알이다는 아니겠죠? 네. 이것 때문에 오알이다라고 한 거네요. 아쉽지만 이거는 풀잠재입니다. 얘도 풀잠재예요. 트랭크스. 새 캐릭이 나오긴 했는데 일단 대처하고 나오긴 했는데 <laughs> 좀 아쉬운 게 이쪽에 두 개 초사이언 3 손오공이랑 초사이언 2 손오반이 <laughs> 이미 풀잠재라 <laughs> 의미가 없었네요. 다시 한번 뽑겠습니다. 마지막 가차예요. 어? 뭔가 잠깐, 손오반 손오천 나오면 그것도 괜찮겠네요. 손오천. 아, 얘 또 왜 나와? <laughs> 아쉽지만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또다시 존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상이며 허창이었습니다.